우와, 무지개다! 일단은 보1로 딱 흥정석으로 뽑고 남은 거는 이제 호부로 뽑아보겠습니다. 아니, 모아놓은 게 있는데 근데 혹시 금방 되지 않을까? 내가 가챠를 잘못 돌렸나? 아니, 이거 맞는데? 하나, 둘, 셋, 넷. 와, 호부를 좀 써보겠습니다. 제가 이거를 위해 가지고 람다 돌 150개인가 써가지고 보이 만들어놨는데 케바 못 뽑으면 저 진짜 접을지도 몰라요. 다시 보이 만들어놨었는데 이거를 위해서. 어? 어? 야, 돌 60개에 호부 3개 쓰고 붙었는데? 일단 저는 이거 보 2까지는 뽑아야 된다 생각하거든요. 이거 보 2는 뽑아야 돼요. 제가 써보니까. 아, 금구슬 짜라락 하면은 좋은데. 아, 예장. 어? 내가 방금 뭘 봤지? 아, 뭘 받았나? 천벌 받았나? 확차는 제가 지갑에 800원밖에 없어서 못합니다. 어, 나 브레인스톰 이거 풀돌하게 생겼는데? 한 150돌까지 써보고 안 되면은 이제 호부 25개만 딱 해보고. 어? 어? 떴냐? 어쌔신? 안녕하세요. 와. 하나? 150돌까지 씁니다. 어? 살짝 멈칫다. 이거 서번트다. 그렇지. 캐스터? 떴냐? 버서커? 이게 게임? 오케이, 여기까지만 써보고 이제 또 수영복 서번트도 노려야 되니까. 와, 호부도 일단 한 20장 써보고 생각하자. 부터. 아, 씨, 버그인가? 아, 버그 같은데. 아이, 저 여기서 뜬다. 지지 뜬, 지지 뜬! 오, 졸라 빡치는데? 아, 이건 또 뭐? 내가 저 예장을 먹은 적이 있어? 싸배봐줘 이거. 오케이, 찐막 간다. 또 터지면 안 한다 이제. 예장이 몇 개가 나오는 거야? 아, 어질어질하네. 오케이, 찐막 간다. 또 터지면 안 한다 이제. 이걸로 끝. 이제는 용기가 없다. 이제는 호부만 남았어. 우와, 무지개다. 아, 설마 캐스터 아니가? 어? 용서한다. 잭 더 리퍼를 용서한다. 와, 막판에 잭터리, 야, 잭 보기 찍었어.